빨리 일하라고? 카메라 드는 거야? 지금 일하라고? 안녕하세요, 엔비모터스 동네형입니다. 오늘은 하체 수리를 좀 하려고 해요. 오늘 작업할 차량 뭐냐? 이백육십. 옛날에 진짜 비엠더블유 탔을 때 아, 저거 타야지 라고 생각 들었던 차 중에 하나, 이삼육 모델 다음으로 나온 모델인데 진짜 이뻐요. 근데 이제 세월의 장사가 없잖아요. 오래된 이제 차 올드 카 방식은 아니어도 차가 오래된 거죠. 그러다 보니까 신모델이 나와서 그 신모델이 현재는 상당히 인기를 많이 얻고 있어요. 그 모델은 에프 텐 모델, 에프 텐 모델은 오이공 디. 뉴스에도 많이 나오잖아요. 많이 팔렸으니까 불도 많이 났고. 오늘 어떻게 작업할 거냐? 앞전에 쇼바를 다 교환을 해줬어요. 그 당시가 왜 교환을 했냐면 마운트가 다 깨지고 쇼바가 터졌었거든요. 근데 고객님이 비용이 부담된다고 해서 중고로 해달라 그랬어요. 제가 이렇게 말을 끝내기 시작한 이유는 중고도 중고지만 써야 될 제품이 있고 쓰지 말아야 할 제품이 있습니다. 정확하게. 사람으로 따지면 쇼바는 발이에요. 발. 발인데 남의 거를 갖다 끼는 거하고 새로 나온 지 거를 끼는 거하고는 틀리겠죠. 태어났을 때 다리하고 남의 다리 이식받는 거하고 틀릴 수밖에 없어요. 사람하고 이렇게 구분하면 안 되는데 쉽게 이해하시라고 이렇게 남겨드립니다. 쇼바는 애프터 제품도 잘 나오고요. 빌스테인 제품이라고 해서 정품으로 납품하는 회사입니다. 그 회사 제품 갖다가 작업을 하시면 처음에는 비쌀지언정 오래 사용합니다. 중고 싸게 했어요. 세월 그만큼 탔던 거를 갖다 꼈기 때문에 언제 터져요, 언제까지 쓸 수 있습니다라는 측정을 못 해드립니다. 그래서 처음엔 비싸지만 정확한 걸 써라. 이게 팩트입니다. 이게 백화점 가서 그냥 싸고 좋은 거 주세요, 그럴 순 없잖아요. 좋은 거는 다 비쌀 수밖에 없어요. 오늘 재작업을 요청을 했어요. 고객님이 재작업 요청하면서 하체 부싱들도 같이 해달라 진행할 건데, 자, 뒤로 돌아! 저희가 오늘 작업할 품목이에요. 자, 빌스테인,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 빌스테인, 빌스테인 쇼바 양쪽 교환할 거고요. 램포더, 쇼바 마운트, 자, 그리고 strut arm. 잘 나와, 램포더 제품. 이거 정품으로 납품하는 업체니까. 그 다음에 control arm, lower arm이라고 하더니 stabilizer bar bushing, 그리고 링크, 프론트 링크 세트. 이렇게 저희가 작업을 할 겁니다. 이분이 전에 중고로 해줬을 때 제가 알기로는 한 일 년도 안 된 걸로 기억하고 있어요. 작업해준 지가. 우리 고객님한테 차라리 할 거면 신품으로 하세요. 비싸요? 고객님 조금이라도 깎을게요. 그냥 하세요. 해서 그냥 아예 더 타실 거니까 이왕. 쉽게 나가는 부품들 아니에요. 절대. 아마 폐차할 때까지 탈걸요. 이번, 이번 쇼바 바꾸면. 우리 편집자가 작업하는 거 한번 보여줄까요? 제가 근데 카메라를 못 들어요. 제가 <laughs> 초점도 잡을지 몰라요. 그래서 작업은 제가 할 거예요.
탈거는 뭐 그렇게 크게 중요치가 않아서 저희가 이제 말 멘트는 좀 안 넣었거든요. 이 부분을 탈거가 완료가 되면 제가 설명을 좀 드릴게요. 이 녀석이 이제 lower arm이라 그래요. Lower arm. 쉽게 말하면 영어로 이렇게 말씀하실 때는 control arm이라고들 많이 하는데, 어, 이 녀석의 역할은 그냥 날개, 하체 지탱하는 날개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 저희가 탈거할 거는 이게 strut arm이라고 하는데, 제가 그때 아마 아우디 정비를 하면서 한번 설명했던 적이 있을 거예요. 아우디 같은 경우에 스트럿 바가 뒤로 위치하고 있고, 비엠 같은 경우는 이렇게 앞으로 위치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얘 같은 경우는 나갔을 경우에 가장 느낄 수 있는 게 어떤 증상이냐, 이렇게 해서 주행을 하다가 천천히 가다가 브레이크를 팍 밟아요. 그러면 떡꺽 떡꺽 이래요. 왜 그러냐면 이 부싱이 손상이 돼버리면 그만큼 밀렸다가 다시 원상 복구되는 그 힘 때문에 소리가 많이 나신다고들 오세요. 하체가 논다? 이렇게 많이 느끼시는데 당연히 노는, 놀 수밖에 없죠. Strut arm 나갔을 때 증상 정확하게 얘기해주면 브레이크 밟으시면 떡럭떡럭 노는 거, 이 부분 기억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부분 나가는 거 이제 판단하는 방법이 그렇게 힘들진 않아요. 주행하시다 그 브레이크 밟으면 떡럭떡럭 이게 노, 노, 노기 때문에 그 부분이고, stabilizer 같은 경우는 가장 흔하게 많이 발생되죠. 이 차량 같은 경우는 또 마찬가지고, 모든 차량이 차량을 올라가게 되면 쿠션을 받죠. 그러면 보조 역할을 하는 게 stabilizer bar라고 해요. Stabilizer bar의 역할은 고무에 항상 잡혀 있습니다. 보이시나요? 얘가 이렇게 고무가 장착이 돼서 잡고 있는 건데 얘도 비비게 됩니다. 어느 구간이 되면. 그래서 항상 추운 날 방지턱을 지나면 찌그덕 찌그덕 소리 나시죠? 그게 대부분이 얘 때문에 많이 나요, 소음이. Stabilizer link는 소음이 어떤지 제가 좀 알려드리고 싶은데, 이 소음은 많이 들어본 사람들은 알아요. 어떤 소리냐면 이런 소리, 말발굽 소리가 좀 나요. 떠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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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소음이 좀 발생을 해요. 판단하기 가장 쉬운 것 중에 하나고, 대부분 흔들어 보면은 육안으로도 확인이 가능해요. 느낌으로도. 왜 그러냐면 얘가 볼 조인트 방식이라 이렇게 잡고 있는 방식이라 먹었으면 이렇게 놀아요. 살짝 살짝씩. 그렇게 알고 계시면 되고, 그리고 오늘 제가 장갑이 엄청 더러워요. 하체 작업을 하게 되면 장갑을 자꾸 바꿔 낄 수가 없어요. 저도 제가 사다 끼는 거기 때문에 하체 작업이 완료가 되면 그때 갈아 끼는 식으로 진행을 하고 있어서 그 더럽다 뭐하다 그런 부분들은 조금 이해 좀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지금부터는 이제 하체를 다 탈거를 해놨기 때문에 저희가 쇼바를 한번 탈거를 해볼 거예요. 쇼바까지 탈거를 해서 작업하는 내용을 한번 연결해 볼게요. 현재 보시면은 이게 구멍이 이렇게 나 있어요. 근데 대부분 여기다 맞추려시는 분들도 간혹가다 있는데 정확한 위치에 맞춰 넣어야 조립이 됩니다. 그리고 여기다 맞춰봐야 강제로 조립되는 거예요. 조립되긴 되더라고요. 한번 봤는데 현재 이게 이쪽 원래 있던 위치에 정확하게 마운트 코어 위치를 잡아주는 게 가장 좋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 얘 같은 경우에는 에어쇼바와는 약간 좀 사뭇 틀리죠. 일반 쇼바고요. 오일이 들어가 있는 오일 쇼바입니다.
어, 대부분 차량 같은 경우는 나가는 걸 어떻게 확인하시냐면 쇼바 몸퉁이 부분에 어, 오일 누유 자국이 남거나 아니면 가스 쇼바 같은 경우도 오일이 들어갑니다. 그래서 백 퍼센트 가스 쇼바는 없어요. 이 얘는 가스 쇼바가 아니고 오일 쇼바인데 어, 쿠션이 아예 죽어서 이번에 다 같이 교체하는 걸로 예, 방향을 잡았기 때문에 지금 작업하는 과정이고요. 저희가 이제 쇼바 자키를 이용을 해서 쇼바를 조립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기존에 있던 스프링은 재사용을 합니다. 저희가 이게 이렇게 보시면은 이게 이 쇼바가 너클 부분에 이쪽에 홈이 생겨요. 볼트로 쪼아도. 근데 그 부분으로 해서 빗물이나 이런 것들이 이물질이 들어가면 이렇게 안 빠져요. 쇼바가 빼기가 쉽지가 않아요. 나갔죠, 쇼바. 기존에 있던 스프링을 사용하고요. 저희가 바꾼 거는 쇼바하고 쇼바 마운트, 이제 스트럿 이런 것들은 재사용이 가능하기 때문에 다시 사용을 저희가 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되도록이면은 원래 있던 부분에 구리스를 좀 칠해요. 부드럽게 좀 들어가라고 구리스를 좀 장착을 한번 할게요. 이게 더 이상 저희가 집어넣는다고 들어가지가 않아요. 홈이 있기 때문에 여기까지가 집어넣으면 다 들어간 거라서, 자, 이렇게 탈거를 빼주고 원래 있던 위치대로 다시 조립을 진행을 해줍니다. 자, 이렇게 여기까지 조립을 하면 이제 쇼바 조립이 끝나는 거예요. 크게 뭐 힘든 점은 없, 없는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는 저희 이제 구독자분들이 이거를 하-, 개인적으로 하기에는 연장이 없기 때문에 작업 자체가 좀 힘드실 거예요. 한쪽은 마무리가 됐고 또 이제 한쪽 해서 얼른 원래 있던 자리로 조립을 한번 진행을 해볼게요.
현재 저희가 작업한 거는 저희가 지그를 왜 설치했냐면 공차 상태일 때를 만들어서 부싱의 위치를 잡아준 후에 쪼아주려고 이렇게 저희가 올려놓은 거예요. 부싱류들을 작업을 할 때는 이렇게 공차 상태를 만들어 놓고 해줘야 아무래도 사용할 때 사용 기간이 상당히 길어요. 그래서 저희가 이렇게 웬만하면 지그를 이용해서 받쳐주고 마지막에 쪼는 방식으로 이런 식으로 진행하고 있고, 오늘 작업할 내용이 그 전에 앞전에 쇼바를 갈았다고 했잖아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중고로 교환해서 재교환하는 사례, 그 사례가 생겨서 저희가 이제 다시 신품으로 작업을 하는 사례인데, 하는 김에 이제 하체 부싱들도 다 손상이 많아서 lower arm은 control arm이라고도 칭하고요. 그 다음에 strut arm, 그 다음에 stabilizer link, stabilizer link bar 고무, 그렇게 하고 이제 저희가 쇼바, 쇼바 마운트 이렇게가 진행을 했네요. 보니까 상당히 많이 진행을 했죠. 이 부분은 이번에 제가 봤을 때는 이제 일 년 정도밖에 못 썼었는데 이번에는 신품으로 갈다 보니까 아무래도 사용감이 오래 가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좀 해요. 얼른 조립을 하고 alignment 보고 가야겠죠, 당연히. 저희가 찍진 않는데 alignment 봐드릴 거예요. 왜냐면 하체 부분을 건드렸기 때문에 아무리 잘 맞춘다고 해도 alignment를 보고 출고하는 게 가장 좋습니다. 자, 오늘 작업 다 마무리했습니다. 이백육십 엔오이 엔진이 올라간 어, 오 시리즈죠. 제가 맨 처음에 초반에 아마 설명을 드렸지만 참 멋졌던 차량이에요. 한 시대 때 참 많이 판매도 되었고 지금은 이제 많이 볼 수가 없지만 만지면서 느낀 거는 아직도 하체나 이런 부분들이 현재 나온 차량보다는 훨씬 단단하고 좋다라는 생각을 좀 하게 됐어요. 여기서 중점적으로 말하고 싶은 거는 중고 부품을 어떻게 써야 되는지를 모르시는 분들이 되게 많으세요. 중고 부품은 저희가 흔히 말하는 엔진 작업이나 이런 부분들을 할 때 중요한 부품 하나가 없어요. 해외에서 땡겨와야 돼. 그럼 시간이 오래 걸릴 거 아니에요. 하지만 중고 부품상에 가서 안에 모듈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있다면 갖다 쓰기 위해서 저희가 중고 부품을 많이 선호를 해드리는 거지, 이런 하체 부품이나 엔진 내부에 들어가는 부품들은 중고 부품 사용해서는 절대 안 돼요. 오히려 나중에 돈이 더, 더 들어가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꼭 중고만을 생각을 하지 마시고요. 처음 비용이 지출이 되시더라도 정확한 거 한 번에 수리해서 이중 지출하지 말라고 이렇게 저희가 한번 남겨봤습니다. 이번 영상이 중고 부품을 왜 쓰지 말아야 되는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저희가 영상을 좀 마무리하고요. 감사합니다.